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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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적재함이요, 새 차 비슷하게 됐고요. 자, 이 컨텐츠는요, 영상은, 이번 영상은 국내 최초, 국내 최초가 아니라 세계 최초 영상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국내 최초가 아니라 세계 최저가 이 적재함을요, 통째로 십만 원대 중반에 교환을 했습니다. 되게 믿겨져? <laughs> 나 안 믿죠?
누가 믿겠어?
자, 이 적재함이요, 이쪽 문, 저쪽 문, 이쪽 문, 이 차 바닥까지 전체 적재함입니다. 적재함이 어, 통째로 갈았는데 십만 원대 중반으로 갈았습니다.
통째로 갈았다고 그래.
자,
돌 맞아. <laughs> 거짓말 치지 말라고.
아, 진짜입니다. 여러분 안녕.
뭘 안녕이야.
아, 여기 차를 보시면요, 문짝이요, 완전히 고물상에서 주워다가 붙여놔도요, 이거보다 더 좋을 것 같아요. 저 이제 보는 사람마다 이것 좀 갈아라 갈아라 그래가지고 제가 큰 맘 먹고 이제 또, 아, 적재함이 두 개예요.
아, 그렇지.
제가 큰 맘 먹고 적재함을 샀습니다. 자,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문짝 한 군데, 옆에 두 군데, 뒤에 문짝까지 갈으려고 이제 생각을 하면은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요 적재함, 적재함을 갖다가 간다 라고 하면은, 예, 잘 모르시는 분들은요, 엄두도 안 나요. 왜? 가격도 되게 비쌀 것 같고, 또 이거 교환하는 것도 되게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요, 별거 아니에요. 되게 이제 적재함을 교환하는 방법도 되게 쉽고요. 또 가격도 요거밖에 안 들어가요, 거의. 자, 이게 얼마냐? 약 이십만 원대고요. 제가 예, 이거는요, 폐차장에서 폐차를 하면서 떼어내, 떼어 내려놓은 적재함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이십이만 원에 사, 사왔고요. 또, 어, 그러면 이십이만 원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천만 원 말씀입니다. 왜? 요 무게가 꽤 나가기 때문에 요거를 적재함을 떼어버리고 얘로 교환하고, 또 고물상에 가서 또 가격이 얼마가 나오는지 또 팔고 나야 총 비용이 얼마가 되는지 알겠죠? 자, 일단 적재함을 갖고 왔으니까요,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앞으로! 앞으로 더! 잠깐. 됐다.
내려와!
아이고야, 아이고야. 저 밑에 연료통 없던데.
자, 지금은요, 이제 적재함. 아, 자기야 깨끗해지. 그래도 적재함. 자, 그래도 깨끗합니다. 자, 깨끗한 거를 일단 내려놓고요.
어, 깨끗해.
얘를, 얘를 잠깐 들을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한번 걸어줘. 자, 이거를 이제 꼭 이렇게 뒤집지 않아도 되는데요. 뒤집은 이유는요, 볼트, 볼트를 풀리려고 했는데 이 차 바닥에 있으니까 이제 볼트 딱 여덟 개만 풀면 됩니다. 여덟 개. 여덟 개만 풀면 되고, 이 서 있잖아요. 그 전기 이거 브레이크 등 그것만 빼서 교환을 하면 됩니다.
어.
근데 이 차, 차 바닥에 이런 볼트가 있잖아요. 예? 아, 여기 한번 찍어줘봐. 저 볼트가 있는데 빗물에 녹슬고, 어, 겨울에 다니면서 염화칼슘 밟고 다니고 흙탕물 튀기고 녹이 나서 쩔어붙어 갖고 아마 안 풀릴 거예요.
녹슬었어?
그래서 이제 잘 풀리도록 일단 더블유디, 더블유디, 더블유디를 뿌려주고 커피 한 잔 먹고 나서 풀리면 아마 풀릴 것 같습니다. 여덟 군데. 하나,
가운데?
둘, 셋, 어, 여덟 군데인데.
여섯 군데야? 앞에!
하나, 둘, 여기 있나?
앞쪽에 있나? 아닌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여덟 군데.
어, 좋네.
아, 자, 밑에 바닥도 다 썩었습니다.
그러네. 빵 뿌렸네. <laughs> 어이, 커피 한 잔 먹어야 되겠네, 진짜. 어우, 추워. 거기 아니야?
여기 있다.
여기 한 군데 안 했잖아.
아, 이게 어디 갔지? 어디 갔어?
너.
에?
여기, 여기 하나. 했지?
하나, 둘.
둘.
얘는 어디 갔어? 아, 아, 저기 숨, 숨어있네.
숨어있나 보다. 아, 거기 있네.
자,
아,
요런 볼트, 이제 너트만, 너트만 여덟 군데만 딱 풀면 됩니다. 자, 요게, 아, 더블유디가 싹 풀면서 때까지, 아, 커피 한 잔.
어, 추워.
어, 잠깐만, 잠깐만.
<coughs> 왜 내려? 아,
아, 자, 이제 적재함 너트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너트는 십칠 밀리미터입니다. 십칠 밀리미터. 자기가 이게, 이, 이, 이걸로 풀릴까?
풀리지 뭘. 어, 잘 풀리네.
어, 잘 풀리네. 야, W의 힘, D의 힘이냐, 아니면 녹이 안 난 거요.
더블유디요. 너 왜 안 낫겠어? 바다도 가고.
오, 야.
자.
오, 야. 오, 야. 자기야,
응?
적재함 분해 끝났어요. 요거 저쪽에 네 개 풀렀고, 여기에 이제 네 개 풀렀으니까 끝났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보시죠.
브레이크
여기 브레이크 등 탁 이렇게 잡, 이거 눌러서 잡아 당기면 되고, 또 반대쪽에도 간단해.
간단하구먼. 간단하구먼.
근데 모르시는 분들은 일단 비용하고 작업 때문에 겁부터 먹어.
아, 추워.
자,
그치.
그지. 자, 해고요. 이제 너트 여덟 개 이렇게 한 곳에다가 모아놓고 분해만 하면 됩니다. 분해.
아이, 아이, 그, 그거, 저, 잘도 저거 다 다른 데다가 저렇게 놓지 말고.
드러내기만 하면 되는데, 자, 연료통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연료통을 보면은 여기에 뚜껑이 붙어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쟤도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보면 간단하겠죠. 자,
<laughs> 간단하겠죠? 그 말이, 뭔가.
어? 일로 와봐.
보면, 어메!
왜?
딱 보면요, 여기 구멍만 뻥 뚫려 있습니다.
어, 그러네.
자, 그럼 뭐야? 여기 볼트 네 개를 풀른 다음에 맞춰서 또 조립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럼 되겠네.
예. 볼트. 자, 이제 볼트를 다 뺐으니까요. 자, 이제 적재함만 드러내기만 하면 됩니다.
아, 저거 빼야지. 기름 투입구 저거.
뭐 구멍 빠지나 봐봐 이제. 발사!
어, 잠깐! 여기, 여기! 브레이크 등 저쪽에 선! 저거 뭐야?
아, 선. 야, 씨, 고정돼 있네.
빼, 빼, 빼.
어, 안 빠지는데.
좀 내려서 빼야지.
어.
원래 치켜 올렸네.
내리지 빠질 것 같아?
조금만. 가만, 아이. 가있어. 가있어!
비켜봐!
좀 더 내려.
비켜, 비켜!
발로 해볼까? 어, 빠졌어, 빠졌어. 어? 저건 뭐지? 저거? 저 선 하나 뭐야, 저거? 이리 와봐.
그 바지 돌리면,
어디에? 아. 다, 다, 다. 저거, 저, 치워야 돼.
다? 아냐고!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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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아, 저, 저, 아이, 물바지 뗐어야지.
야, 적재함을요, 빼놓으니까, 완전 뭐, 별 볼 것도 없네?
우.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어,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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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볼트를 맞춰야 되는데.
그치?
어?
맞춰야지.
맞춰야지. 자, 아유, 이제 어느 정도 맞췄으니까 얘를 맞춰놓고, 자, 이제 내려가지고 저거 맞추면 돼.
말이 쉽지. 말이 쉽지.
저기 앞에 볼트 한번 구멍 봐봐.
어디?
저기 어디로 옮겨?
어! 어!
왜?
쏙 들어갔어!
어?
쏙 들어갔어!
뭐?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뭐?
다른 데는?
다른 데 맞았겠어요, 바보 아뇨. 다른 데가 순순히 맞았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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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는데?
이게 봐.
됐잖아.
맞아?
어. 저거 위치는 맞잖아.
오! 됐어, 됐어.
아이씨.
내릴게 들어가나 봐봐, 다. 뒤에 거만 보면 되지, 뒤에 거.
어. 뒤에 거. 해봐.
내려.
내려. 어! 다 들어갔어.
반대쪽에도 봐봐.
여기 들어갔어야 되는데. 어! <laughs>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laughs> 왜 이렇게 쉽게 됐지? 희한하네. 어?
쉽게 매치가 아니라 기술이 좋은 거지.
어? 다 들어갔어. <laughs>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어. 자, 그러면 자, 일단 내가 다 했네?
저건 뭘로 푸지?
십칠 밀리미터.
이야. 어떻게 얼떨결에 들어갔네.
내가 원래 군형에 꽂는 거 잘한다고 했잖아.
뭘 잘해. 보자.
자, 볼 너트를 저, 저쪽 반대쪽으로.
운이 좋았네.
아, 한 번씩이야.
뭘 다 벌어요. 이거 구멍 맞추기가 쉽지 않지.
자, 이제 차체. 자기야, 차체 고정 끝났어.
아, 이건 해요, 얼른.
자, 차체 고정 끝이 났고요.
마무리.
자, 요거는요, 이제 자동으로 문을 열어주는 건데요. 요게 딱 들어갔다가 줄을 당기면 이게 톡 빠지면서 열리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아우.
넣고, 여기 보면 여기, 여기 나왔지. 삐죽하게 나오잖아. 아.
음. 보여?
자, 자, 나왔죠?
아, 나왔네.
위에, 위쪽에 걸리게. 자, 아래 위로 이제 딱 물어줬으니까요. 다시. 아유, 힘들어.
자.
얘 이거 하나 뺀 것 같은데. 자, 이거, 이거 제대로 되나 봐야지. 됐어?
어. 열렸어.
자, 됐고.
어머, 갑자기.
자, 자, 제가요, 현재 지금까지 들어간 비용은 이십이만 원이고요. 아, 이십이만 원에 적재함을 교체를 했습니다. 자기야, 나 차 새로 바꿨어.
<laughs>
믿겠지? 자, 상태가, 상태가 어떠냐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야지. 자, 이렇게. 그래도 쓸만합니다. 자, 깨끗하고요. 반대쪽으로 오시면, 자, 반대쪽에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고무를 끼면 아주 깔끔하죠. 아, 자기야, 이제 저거 이제 고물 또 갖다가 팔러 한번 가봐야 되는데.
그렇지. 마지막으로 하나 또 있어.
왜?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거?
자빠졌네?
아, 간단해.
예, 자빠졌어.
모르겠어. 자, 요거는요, 간단하게 또 한번 고쳐볼게요.
이거 뭐가 간단해, 이게?
아, 되게 간단해.
이게 뭘로 기어?
아, 기다려봐.
돼, 이게? 앞쪽! 앞쪽, 앞쪽, 앞쪽! 어.
됐어?
어, 거기 조금만 하면 돼. 됐어, 됐어, 됐어. 그만해, 그만해. 어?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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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잖아! 어. 살살, 살살. Oh my god. 어우. <laughs>
어! 자, 됐어. 자, 자기야, 이거 팔으면은 자기 줄게.
끈 날린다니까? 얼마나 된다고? 얼마나 된다고?
자,
삼만 원?
자기야, 몇십 분 만에 그냥 차가 그냥 아주 새 차가 됐어.
그렇죠.
자, 이 적재함을 뜯어서, 아, 얘가 여기 있던 거고 얘가 여기 있던 건데 반대로 바뀌어졌네요. 자, 과연 이 적재함이 몇 킬로가 나가고 얼마를 쳐주는지 팔로 한번 가겠습니다. 이천이백팔십.
응.
어, 꼭. 천구백칠십, 육십.
천구백육십.
어.
예?
어, 됐어.
응. 말이나.
<laughs> 자기야, 오만 칠천 원. <laughs> 자, 약속대로 저희 집사람한테 오만 칠천 원을 줍니다.
매나.
자, 주면은, 어, 적자, 자기야, 맛있는 거 사 먹고,
Thank you very, thank you very much요. 아.
우리가 이십이만 원에 사왔어. 그러면은 오만 칠천 원을 빼면
나 산수 못해요.
이십이만 원에다가 이만 원 빼면은 십육만 삼천 원?
십육만 삼천 원.
맞지? 산수 잘해봐.
이십이만 원에다가
오만 칠천 원을 빼.
오만 칠천 원.
어. 육만 원을 빼면은 이십이만 원에다가 십육만 원에다가 십육만
아, 진짜.
삼천 원.
<laughs>
십육만 삼천 원 들어갔습니다. 십육만 삼천 원.
아, 진짜.
야, 자기야. 저 적자.
빼기 더럽게 못한다, 정말.
가만있어, 다시 한번. 이십이만 원 빼기 오만 칠천 원은 십, 십육만 삼천 원이야.
다 안 할 거야. 나 산소 못해.
계산 안 해도 돼. 야, 자기야.
어?
십육만 삼천 원에 저 적재함을 교환했어. 기적 아니야, 기적? 어?
<laughs> 또 더러운 짓 하고 앉아있네.
어우, 야, 자기야. 닦으니까 진짜 새고요. 이거 봐. 볼래?
아,
어우, 닦으니까요. 진짜 새 차예요, 새 차.
자기처럼 더러운 짓 하는 사람도 없을 거요.
야, 닦으니까 진짜 새 차고요. 아, 요렇게 이제 비용은 고물상에서 이제 전에 있던 거는 갖다 팔고 하니까요, 십육만 삼천 원이 들어갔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여보, 자기 오만 칠천 원도 벌고, 이?
어? 응. 아우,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애들이랑.
아, 자, 어.
뭐, 더 할 말 있어?
아니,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 적재함을 이십이만 원에 샀으니까 원래 이십이만 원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적재함을 달려있던 걸 고물상에 팔고 오만 칠천 원을 받아왔으니까요. 총 들어간 비용은 십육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아주 기가 막힌 방법도 있다 라는 것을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여보, 신나지?
신나. 아, 추워.